말씀은 시편 이십삼 편 <clears throat> 시편 이십삼 편 일 절 이 절입니다. 자, 한 목소리로 같이 읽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 도다. 아멘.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시간에도 주님의 귀한 은혜가 충만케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clears throat> 예. 주님은 우리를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 주님이시고, 그리고 또 중요한 것은 우리가 살면서 때때로 우리가 부족함을 느끼는데, 정말 주님은 우리에게 부족함이 없다는 고백, 정말 이 고백이 참 귀한 신앙인 것 같아요. 부족함이 없다. 내게 부족함이 없는 우리의 목자인 여호와. <clears throat> 정말 주님은 우리에게 부족함이 없습니다. 삶 속에서 때로는 불완전한 거, 우리의 삶이 불완전할 때도 있고 하지만 그거는 주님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의 문제가 되는 것이고, 우리가 주님 앞에서 명확하고 분명하고 그리고 정확하게 우리가 살지 않아서 그런 거지, 그리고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주님께 간구하거나 기도하지 못해서 그런 것이지 주님이 부족한 것은 없습니다. 예, 정말 우리가 뭐 하나라도 제대로 만약에 해본 적이 없는 사람이라면 적어도 하나님 앞에 예, 믿음 생활과 그리고 기도, 끊임없는 기도, 예, 제대로 된 기도, 제대로 된 신앙생활을 한번 승부를 걸어본다면 분명히 하나님의 응답은 있을 거고, 그리고 거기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체험할 수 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는 예, 그랬을 때 비로소 체험이 하나하나 쌓이면서 또 기도응답이 하나하나 체험을 하면서 부족함이 없는 예, 하나님을 고백할 수 있을 것이고, 그리고 우리 푸른 풀밭으로 인도하는 것을 고백할 수 있을 거예요. 우리는 살다 보면은 눈앞에 있는 항상 우리가 부딪히는 시험이 있고, 우리가 무너지는 시험, 또 쓰러지기 쉬운 항상 시험이 약한, 우리의 약한 부분들이 항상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그 시험을 만날 때마다 사람이 감당할 시험밖에 주어진 것이 없다는 예, 주님의 말씀을 붙잡고 주님을 의지하여서 예, 그러한 부분들이 있을 때도 원래 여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 주님을 신뢰하면서 그런 기도 속에서 하나하나 해결해 나가야 될 겁니다. 예. 우리가 주 안에서 할 수 없는 것은 없습니다. 주님께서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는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 다윗은 골리앗 앞에서도 주님께서 할 수 하신다면 하는 믿음으로 나갔고, 또 반드시 주의 이름으로 또 거룩한 주님의 뜻을 위해서 전쟁터에 골리앗 앞으로 나갔을 때 정말 하나님의 역사가 임해서 승리한 것처럼 오늘 저와 여러분들도 하나 주의 이름으로 당당하게 나가서 어떤 앞에 있는 시험과 어떤 문제도 우리가 감당을 하면서, 그리고 다윗이 골리앗을 무너뜨리듯이 오늘 저와 여러분들도 어떠한 시험 속에서도 그것을 극복할 수 있는 그다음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권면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